저희 오늘 서서울CC에 왔습니다. 서서울CC에 왔는데요.
거의 겨울 끝자락이고 이제 봄 저건데 아침 시간대인데 쌀쌀하긴 한데 그렇게 뭐 날씨가 추울 것 같진 않고 여기 93년도에 개장을 했다라고 그러는데 아마 19년도에 초반에서 인수해서 조금 작년에 그러니까 리뉴얼을 좀 한 것 같고 보니까 내부 시설도 깔끔하게, 특히 라카룸 같은 경우에 뭐 상당히 깔끔하게 정비를 다 한 것 같고 오늘도
작년에 마지막 추위 같아요, 약간.
그렇지, 이제 다음 주만 돼도 보니까 잔디도 이제 좀 올라오더라고.
가볼까요? 그럼 바로 이동해보죠.
혹시 <laughs>
보고.
나 빼. 우와.
Nice birdie.
이뻐지? 후반전에는 타이틀리스트 프로 V1.
타이틀리스트.
미소가 아름다운 남자인데? <laughs> 여기가 지금 보니까는 7번 홀, 6번 홀, 레이크 6번 홀. 근데 전반보다 레이크 쪽이 확실히 조경이 잘 돼 있는 것 같아. 레이크 8번 홀. 레이크 코스라고 그런지 저 뭐야 호수가 많긴 많네. 연못이 많어. 오.
우와.
나이스.
Nice par.
아니다. 저거 주더라. 실하네. 어묵이 일단 괜찮아. 시즌에는 이렇게 안 꽂아 놓을 것 같기도 하고.
샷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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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. 샷. 아, 또
예, 저 이제 라운딩 마치고, 예, 4시간 만에 라운딩 마치고 했는데,
빨리 끝났네 오늘 4시간이면?
예, 빨리 끝났어요. 여기 경기 진행을 엄청 좀 타이트하게.
마샬이라 그러나?
몰라? 뭐야?
경기 진행요? 중간 4번 홀인가 5번 홀에 와서 구찌를 넣대.
마샬이야 그게?
빨리 안 한다고? 우리 멀리건도 안 쓰고 하는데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구찌 넣으니까는 그때부터 잘 치게 되더라고. <laughs> 전체적으로 라운딩 어땠어?
라운딩은 나는 오늘 힘들었지. 근데 사실
이게 보니까 날씨가 일단은 오늘 덜 풀려서 추워서 전반은 확실히 좀 더 힘들었던 것 같고, 치기도 더 힘들었고, 공도 내가 봤을 때는 전반이 추워서 그런지 좀 탄력이 좀 덜한 것 같고.
더 좋은 영상으로 <laughs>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